붕어만 있으면 어디든 달려간다. 붕가붕가 예. 인생 역전하고프냐. 사나이 뜻을 두고 사는 인생 모두 비켜라. 두려울 게 뭐가 있냐 예. 유리 바다와 강매제의 두 남자가 나가신다. 붕가붕가 오늘도 달려간다. 붕가붕가.
바야흐로 여름이 가고 대물의 시즌인 가을이 왔다. 이 시즌의 호황을 누리려 서산의 중왕리 수로를 찾은 유리바다 일행들. 날씨도 좋고 물색도 좋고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날이다. 서둘러 서로의 자리에서 찌를 세우고 밤낚시를 해보는데 강매제는 강매제의 저주에서 벗어났는지 계속 무언가를 낚아내고 식사권을 거머쥔 매제 왕자님께 밥을 얻어먹기 위해 아양을 떠는데
버거질해서 지금 했는데 진짜.
왕자님.
배가 아플 지경이다. 여성 진행자와 함께한 100일이 되는 오늘 그들에게 듣는 붕가붕가의 솔직한 이야기. 그 이야기가 이제 곧 시작합니다.
강매제 왕자님을 위해서 이렇게 밥을 차렸습니다.
진수성찬.
좋겠다.
우리 다 잡을 줄 알고 고기 잡아서 먹을 줄 알고 이렇게
뭐 여기 다 앉아있으려고 그래서 저쪽 앉아있어.
<laughs>
어?
아, 왜요? 먹는 거 구경 못하게 하지는 그건 조건에 없었잖아요.
맛있겠다.
저는 강매제님을 위해서 이걸 다 했습니다.
그래서 다 한 거예요?
유리바다 합격.
어머머.
아, 말도 없이 혼자 요리 다 해놔가지고.
난 몰랐어.
그니까요.
혼자 뭘 그렇게 분주하게 모아냈다. 고기 잡아라는 생선은 안 잡고.
밥상 차려놓은 거야? 한 입 얻어 먹으려고요?
자, 유리바다님, 아.
어머.
아, 난 안 먹어.
야, 나가. 야, 너 가.
<laughs>
안 먹을 거거든요, 어차피.
그래?
어우, 야, 맛있다.
안 먹어, 안 먹어. 먹지 마요, 언니. 우리 자존심 굽히지 마요. 먹지 마, 안 먹어. 살 뺄 거야.
아니,
한 번만, 우리,
살 뺄 거야.
아니,
한 번만, 우리,
살 뺄 거야.
아니,
한 번만, 우리.
뭘 원하시나요? <laughs>
삐로리.
죄송합니다, 여신님.
예전에 같은 팀이었는데 한 번만 딱 줘보세요.
아, 여왕님.
일단, 먹고 얘기를 나눠.
아니, 뭐가 예쁘다고? 어?
오!
더 주기 싫어. 야, 저쪽으로. 야, 너부터 가.
아, 나 지금 이거 들었는데.
이거
아잉이는 성의를 보였으니 자.
꿀맛이죠. 네.
뭐, 성이 보이면 주는 거예요?
아니야. 너 늦었어요.
<laughs>
좀 늦었어요? 아, 왜 그래요? 저 훔쳐요. 먹는 걸로 장난치는 거 아니에요.
저기 잘 익은 양파나 저기 잘 익은
한 입만 주면 안 돼요?
진짜 맛있다.
당근 좀 주세요.
저 준 거죠?
자, 아, 미도
오!
소고기 괜히 사왔나봐. 이거 더 맛있어.
<laughs>
맛있다. 이제 빨리 가세요.
자, 여기다 제가 이렇게 놓겠습니다. 왕자님.
진짜 맛있다.
매제 왕자님, 매제 왕자님,
매주 왕자님, 매주
왕자님.
매제 왕자님.
왕자님.
<laughs> 머리도 예쁜 매제 왕자님.
한 가지
예.
아이고, 저녁 한 번 먹기 참 힘들구나.
내 칭찬해봐. 내 박천유 살만 먹어.
나 이런 거 되게 잘하는데. 마음에도 없는 소리? 아니지, 마음에도 없는 소리 아니지.
저보다 더 잘생기셨습니다.
아니지.
나 그건 되게 당연한 건데.
그건 당연한 거죠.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누구랑 비교를 해요, 지금?
맞아. 지금 비교할 사람이 누군데?
그래, 맞아. 빨리 하나씩 해봐.
<laughs> 차마 입에서 안 떨어진다. 키가 훤칠하게 크진 않지만 그 키에 어울리는 다부진 몸매를 가지고 계십니다.
진짜 맛있다. 라면에.
그래?
네. 다부진 몸매.
그래?
그래서 부인을 납득했습니다.
그렇게 아영이 저녁 식사권 획득!
우리 매제 오빠의
아, 드세요.
예!
별명이 생각났어요.
뭐?
저수지의 왕자.
그게 뭐야?
저승의 왕자라는 거 잘못 얘기한 거 아니에요?
아니, 저수지의 왕자.
저승의 왕자라고 아까 그랬다고 들었는데.
아니. 저수지의 왕자.
저수지 왕자가 뭐야? 저수지 왕자는 할아버지인데 거의?
아니요. 왕자잖아요, 왕자. 젊은.
대한민국에 3대 미남이 있습니다.
<laughs>
소지섭, 이정재, 강정진.
응. 네.
유리바다도 저녁 식사권 획득!
아.
자,
세상에는 세 종류의 사람이 있대요.
오.
오, 뭐 나오는데?
남자, 여자, 그리고 우리 저수지의 왕자님.
<laughs>
아, 뭐야 그게?
아, 왜요?
인간이 아닌 거야? 남자도 여자도 아닌.
아니.
민희가 어휘력이 좀 부족한데?
그만.
<laughs> 내가 이것만 강매제에서 뺏어오고 싶은 세 가지.
<laughs>
이 몸 중에, 이 몸뚱아리에 있는 것 중에.
아, 나 진짜로 하나는 눈썹.
그건 진심 같다.
네, 저 진짜 눈, 이건 진짜, 진짜. 눈썹.
눈썹.
눈썹 진짜 잘생겼고요. 그리고
진짜 쓸데없는 거다. <laughs>
<laughs> 아니, 남자는 눈썹이 잘생겨야 돼요.
아, 그래요.
여자건 남자건. 근데 눈썹이 진짜 잘생겼어요.
그럼요, 그럼요.
그게 뭐야?
그리고 쌍꺼풀.
쌍꺼풀이 있어요?
쌍꺼풀. 쌍꺼풀 있어.
한쪽만 있어.
응. 아, 지금 왼쪽 눈밖에 안 보여.
바람둥이 눈이구나.
아니에요.
아, 매력적인 거죠, 바람둥이.
절대 바람둥이의 사람이 아니잖아요.
응.
눈, 쌍꺼풀.
응.
다 눈에 몰려있네.
눈이 예쁜 남자구나.
그러니까 눈이 예쁜 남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눈.
됐다.
아! 밥 먹어야지.
드디어 민희도
앞으로 눈 이쁜 남자라 그래라.
잘 먹겠습니다.
저녁 식사를 할 수 있게 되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13시간의 공복에 마침표를 찍을 수 있었다.
다음번에 얄짤없다.
그리고 다시 시작된 고요한 시간.
밤이 많이 깊었어요. 지금 12시가 됐는데 제가 아까 만들었던 요 예감 글루텐, 딸기향 나는 글루텐만을 사용해서 지금 딸기향으로 붕어들을 유인을 하고 있는데요. 신기하게도 분명 미니양이 이 글루텐만 쓰면 그때 3자를 잡았을 때 글루텐만 써서 잡았다고 해서 제가 냉큼이 글루텐만 써서 잡으려고 했는데 반응이 없습니다. <laughs> 그래도 아까 처음에 넣었을 때 아예 반응이 없다가 좀 향기를 맡았는지 조금 조금씩 건드는 건 보이거든요. 그래서 계속해서 좀 써보다가 이 글루텐 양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나중에는 그 배스를 잡았다는 매제 오빠의 얘기대로 지렁이를 꿰서 다시 한번 붕어를 유인해 볼까 합니다. 우선은 지금은 글루텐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참아요. 기다려보죠.
귀뚜라미의 울음소리도 정겨운 이 시간. 여느 날과 다르게 낚시에 임하는 자세가 남다른 아영이. 저번 출조에 작은 붕어 녀석이라도 만나봐서일까? 아니면 아영이를 응원해주는 분들이 생겨서일까?
네. 항상 방송을 그렇게 오랜 경력을 가지고 있진 않았지만 이렇게 좀 많은 관심을 받게 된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특히나 같은 또래의 시청자분들이 아니라 거의 아버님 뻘, 삼촌 뻘 되는 분들께서 방송 잘 보고 있다. 붕어를 잡으셨더군요. 라든지 힘드시겠지만 좋은 방송 기대합니다. 라든지 이런 피드백을 우리 아버님들과 삼촌분들께서 주시니까 얼마나 벅찬지 몰라요. 그 한 명의 시청자를 위해서 정말 방송을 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하고 있죠. 그래서
한편 강매제는 지렁이를 미끼로 밤낚시를 해보는데, 어때 강매제야? 입질이 있는 거는 같냐?
지금 시간 이제 12시가 좀 넘었습니다. 큰일이에요. 벌써 졸려요. <laughs> 그래도 지금 잔잔하게 뭐 붕어는 아니지만 배스와 동자개 간혹간혹 입질이 있고 그래서 손맛 좀 봤는데요. 붕어의 입질은 아직까지 없습니다. 오늘 제가 전체적으로 정말로 대를 열심히 잘 폈어요. 다 수초 막 넘어서 넘겨서 수초를 쳐서 다 했는데도 이렇게 입질이 없는 걸 보면 고기가 없는 거예요. 오늘도. 하지만 조금만 더 해보고 기대는 만빵입니다. 오늘 파이팅! 다 죽었어요. 끝.
그렇게 수초 사이 곳곳에 그림처럼 넣어놓은 찌를 보며 왠지 흐뭇한 강매제. 그림 좋은 곳에 붕어 없다는 말은 오늘만은 잊고 싶은가 보다.
진짜 싫어. 그게 꽝매제라는 게 되게 낚시를 하면 못 잡을 때도 있는데 이게 한 번이 반복이 되잖아. 그리고 우리한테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는 분들이 언제쯤 고기 잡아요? 고기 너무 못 잡아요? 어디 딴 데 가요? 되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고 그런 댓글들을 많이 남겨주시는데 그거에 좀 약간 부응하려면 좀 잡아야 되는데 정말로 너무 안 나오는 거라. 진짜로 열심히 했는데. 근데 지난번부터는 조금 내가 생각을 좀 바꿨어. 그게 좀 이제 보면 알 거야. 지난번이랑 이번이랑 틀린 거는 될 수 있는 한 여러분들과 떨어진 곳에 앉으려고 하는 모양이 있어.
시간은 조금씩 흘러 어느덧 새벽 시간이 되고 낚시 여왕의 열정은 이 밤을 하얗게 새워버릴 기세다. 부지런히 캐스팅을 해보지만 좀처럼 입질을 받을 수가 없는데
현재 시각 3시 2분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입질이 아예 없어요. 지금 아영 언니랑 진일 오빠랑 매제 오빠는 지금 다 지렁이를 쓰고 있어요. 아영 언니 맨 처음에 저랑 같이 글루텐을 쓰다가 그러다 이제 바꾼 것 같아요, 지렁이로. 그래서 저 빼고 다 지렁이로 바꿨는데 저는 그냥 끝까지 한번 글루텐으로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끝까지 딸기 글루텐만 이용해서 낚시를 하고 있고요. 근데 입질이 아예 없어요. 12시 때 한 번 있었다고 했잖아요. 한 3시 때는 한 번도 없어요.
그리고 지금 너무 졸려가지고 <laughs> 저는 조금만 자다가 다시 새벽에 다시 낚시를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한 마리도 못 잡았네요. 죄송합니다. 목이 없네요. 조금만 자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들지는 않으십니까?
힘들어요. 힘들어요. 근데 재밌어요. 그게 끝, 진짜 힘든데 재밌으니까 뭐라 할 말이 없어요. 그리고 다 힘든데 나 힘들다고 내색할 수도 없는 거고, 여자라서 짐 날르는 것도 그렇게 없는 거고, 우리는 솔직히 스태프들이 고생이죠. 스태프들이 제일 고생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스태프들 화이팅!
정진영님? 1번 아닌가요, 지금? 정진영님?
그렇게 그들의 밤은 깊어가고 강매제는 잠이 들었었는지 입질이 왔다는 얘기에 정신을 차려서 낚싯대를 들어보는데 거기에 올라온 녀석은?
정진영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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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지금 입질 온 거 아니에요? 1번, 1번.
오늘 배스에 이어서 세 번째로 나온 동자개입니다. 사이즈가 참 좋아요. 약간 특이하게 생겼어요. 보이시죠?
그런데 유리바다, 너도 자는 거 아니야?
근데 이제 저녁 한 6시가 넘어가면서 이제 수온도 떨어.
네, 지금 시간은 3시입니다. 3시 정도 됐는데, 식사를 하고 나니까 입질이 다 한 번씩 있었어요. 그래서 다행히 지렁이를 다 껴놨는데, 전 낚싯대에서 입질이 있었어요. 이제 그게 이제 뭐 붕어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조금은, 그래도 입질이 있었다는 <laughs> 것에 고무적인 일인 것 같습니다. 뭐 몇 시간 더 하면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네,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굉장히 제가 그 질문을 미니하게 하려고 했는데 저에게 왔네요.
아, 맞아, 맞아.
그때 얘기를 나중에 하기로 했었죠.
소름 끼쳐.
무서운 피디님이시죠.
아, 이거 고민하면 안 되는데, 이거.
이거 나도 찍으면 안 돼요? 나 이거 대답해야 되는데, 나도?
고민하면 안 돼. 야, 고민할 가치가 있는 거야, 이게? 하, 진짜. 자존심 상해.
굉장히 두 분만의 매력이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가 매력 말고 누가 잘생겼냐고요?
잘생겼냐?
네. 아, 이거 고민을 해야 되는구나, 이게.
처음에는 진일 오빠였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알 수 없어요.
나는 반대.
저 크리스티나예요?
나는 반대. 제가 맨 처음에는 진짜 헷갈렸어요. 둘 다 못생겼는데 왜 그걸 왜 물어보지? 못생겼는데 왜 자기들 세계 속에서 경쟁을 하지? <laughs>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100일이 지나니까, 100일은 안 지났지만 시간이 지나니까 딱 티가 나요. 원래 매주 오빠가 조금 더 잘생겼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진일 오빠가 잘생겼어요.
헐 뺐냐? 헐 헐
아니 근데 진짜 훨씬 나요.
진짜?
응. 보면 매주 오빠는 못생긴 건 못생겼어, 솔직히. 근데 진일 오빠는 호감형이에요, 얼굴은. 그래서 저는 진일 오빠로 뽑았습니다. 진일 오빠 감동이죠?
야, 이거 유리바다와 강매제의 외모 대결? 하하, 야, 이거 참 쉽지가 않은가 보다, 야.
아, 부끄러워.
그래도 나는
아, 이런 것까지 해줘야 돼.
<laughs> 강매제가 조금 더 잘생긴 것 같아. 아, 개성 있잖아. <laughs> 얘들아, 우리 이거 투표 한번 해볼까? 어? 알려드립니다. 지금 강매제와 유리바다의 외모 대결이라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이 투표는요, 붕가붕가 네이버 카페에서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소중한 한 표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이상 말도 안 되는 뉴스였습니다. 그렇게 각자의 희망을 마음속에 품은 채 고요한 아침이 찾아왔다. 밤사이 배수가 진행이 되었는지 잠겨있던 찌는 어느새 목을 길게 내밀고 있고 끝까지 버티다 잠든 꾼의 얼굴엔 <laughs> 아유, 안타까움이 묻어있다. 그나저나 민이랑 아영이는 아침 낚시 해야지. 어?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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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상!
일어나세요, 일어나.
그 사이 강매제는 뜻하지 않은 녀석을 낚아올리고,
아침에 드디어 가물치가 한 마리 나왔어요. 드디어가 아니지. 겨우 가물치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잡조사 등극.
타라.
오, 다시 올랐어, 저.
응?
그럼 지금 다시 올랐어.
아침에 입질이 좀 있었나봐요. 찌들이 다 온데간데 없었네요. 근데 저는 못 봤어요.
잠이 덜 깼는지 힘들어하는 두 여조사들.
얘들아 있나?
얘들아, 이제 정말 일어나야지. 어? 야, 이거 골든타임 다 놓칠 셈이야.
Good morning. 아침에도 예쁜 여자, 쌩얼이 더 예쁜 여자 김아영입니다. 안녕하세요. 민희 발냄새 날 것처럼 생겼어.
발냄새 안 나요.
나는 것 같은데?
안 나요.
<laughs>
안 나요.
양말 안 하시나?
매제 오빠, 안녕하세요.
응? 잘 잤냐?
더 잘 잘 수 있는데.
난 안 잤는데.
뻥치지 마요.
나 진짜 1시간 잤어.
잔 거잖아요, 어쨌든. 잡았어요?
응.
진짜요?
응.
뭐 잡았어요?
가물치랑 배스만 잡았어. 씨.
그게 낚시하러 가요.
강매제가 고기를 낚았다는 말에 바로 나갈 준비를 하는 민희.
응, 가야지. 아, 이거 신발 벗고 하는 게 훨씬 편한데.
서둘러 미끼를 달아 캐스팅을 해보고 <laughs> 그 사이 아영이도 낚시 준비를 마쳤는데,
오, 빠질 뻔했네.
붕가 붕가. <laughs> 내가 여기서 벌써 몇 번째 이런 더러운 모습으로 여러분과 인사를 한지 모르겠네요. 아침에 일어나서 지금 좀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낚시를 해보려고 우선은 세 대를 폈지만 두 대만 했습니다. 바람도 선선하고 잠도 솔솔 오고 참 졸았는데 또 낚시를 해야 되네. 어젯밤에 매제 오빠랑 진일 오빠가 좀 잡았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좀 조금 자고 있을 때. 그래서 참 다행이지만 이젠 저희가 좀 잡아야겠죠. 여성팀의 저력을 오늘 아침에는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밤에 매제 오빠도 잡았다고 하더라고요. 역시 낚시는 잠을 자면 안 되나 봐요. 1시간밖에 안 잤대요, 매제 오빠는.
아, 간밤에 낚시를 했었어야 됐나 봐요. 지금 끝까지 미끼를 안 받고 오직 글루텐으로만 지금 낚시를 하고 있어요. 끝까지 이걸로 갈 거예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아, 진짜 한 마리만 잡고 싶은데 참 힘드네요. 아, 수심이 너무 얕아서 그런가? 아, 맞은편 사람들도 잡았거든요, 물고기. 아, 나만 못 잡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붕가! 붕가! 고기 못 잡았으니까 춤이라도 열심히 춰야죠.
네, 시청자 여러분, <laughs> 지금 저희가 이제 낚시를 마치고 이제 첫수길에 오르려고 합니다. 오늘 강매제님 좀 잡으셨죠?
저는 매번 잡긴 잡는데 또 요번에도 잡조사가 됐습니다. 배스, 가물치, 동자개 이렇게만 잡고 붕 얼굴을 전혀 못 봤어요. 언제쯤 잡을란지 진짜. 여긴 특히나 제가 오자고 한 곳인데.
책임진다 그랬잖아요. 근데 우리 둘 다 못 잡았어요. 어떻게 된 거예요?
전혀 감이 안 오던데요?
맞아, 아예 입질도 안 오고.
야, 다음부터 니네 둘이 잡어. 다음부터 장소 니네 둘이 잡어.
참, 와.
그래서 어제 저녁 낚시를 좀 기대를 해봤는데 저는 밤을 샜어요. 밤을 샜는데 12시부터 3시까지는 그래도 좀 지렁이 입질이 좀 있었는데 3시부터 6시까지는 이제 제가 말뚝이었고, 그 이후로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배스 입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배스를 저는 한 4마리 정도 잡았어요. 네.
오.
근데 지금 대상 어종이 아니기 때문에 아쉽지만 손맛만 봤습니다.
토종 물고기를 지키는데 일조하셨네요.
그렇죠.
아, 좋아요. 좋아요.
두 분 오늘 어떠셨어요?
아, 안 좋았어요. 입질 자체도 안 왔고, 물고기도 안 잡았고, 책임은 강매제가 짓는다 그랬는데 책임도 안 지고 아주 안 좋습니다.
다행이에요. 저만 그런 게 아니고 여기 여신님도 함께 <laughs> 안 잡아줘서 참 다행이에요.
맞아요.
네.
같은 길을 갈 수 있게 돼서.
여왕과 여신의 수치예요, 이건. 죄송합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그렇습니다. 다음에는 우리 강매제가 또 좋은 장소를 선정해 주길 바라면서 또
네.
네.
이번 주 붕가붕가 열심히 했어요.
네, 맞아요.
그래도 네, 열심히
정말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했어요.
했습니다. 그래서 안 나오는 거 어쩔 수 없는 거고 다음에 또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붕가! 붕가!
이제 서로 가네.